비가 와서 고기를 입었습니다. 어, 뭐라 그러지?
야, 세 개 만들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팔일인가?
오늘은 시월 팔일입니다. 토요일.
시월 팔일이고요.
네.
구월 이십일일 쭈꾸미 이후로 또 쭈꾸미를, 쭈꾸미 낚시를 갑니다. 저번에는 홍원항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오천항에 갔는데 오늘은 드디어 홍원항에 에프원 낚시에 메르세데스호로 갈 겁니다.
그렇죠.
나름 소문이 자자한 곳인가? 그 예약할 때 그 에프원 낚시에서 메르세데스호가 제일 먼저 예약이 찼고 다른 데는 다 비었었어.
그렇지.
다 텅텅 비었었어.
음, 듣기로는 전투 낚시를 한다고.
근데
어.
전투 낚시. 그리고 이 작년에 갔던 홍원 백반에서 또 매운탕 한 그릇 하고.
뭐 멀미하면 해장이 된다는 그 매운탕.
맞아 맞아 맞아. 멀미에는 매운탕. 홍원 백반.
그래서 매운탕을 먹고 민박으로 가야죠.
예.
음, 민박 가고.
아 맞아. 민박집도 <laughs> 오늘 다 예약이 돼 있어서 거기 네이버에 뜨는 거 다 전화했지. 그래서 한 네 번째 전화한 곳에 어 자리 있어요 해가지고.
음, 음, 휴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일이면 좀 수월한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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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민박집은 바다 민박으로 잡았고요.
음, 맞아요. 음, 내일 화이팅 합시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좀 더 봐요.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는 홍원항.
홍원항 도착했고요. 늘 그렇듯이 저희는
음, 여기는 홍원 백반에 왔습니다.
홍원 백반으로 갑니다.
<laughs> 네, 맛있는.
매운탕이 없어졌어요. 매운, 어, 사람 엄청 많다.
네, 안녕하세요.
저, 저 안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안쪽으로 가자, 안쪽으로.
동태찌개도 괜찮죠?
어? 그러니까 매운탕이 없어졌어요. 지금 이거는 일 년 만에 <laughs> 없어졌어. 매운탕 맛있었는데. 혹시 제육볶음이랑 동태탕 하나하나 돼요? 안 돼요? 그럼 꽃게탕 하나 주세요. 꽃게탕입니다. 매운탕 대신 꽃게탕. 꽃게탕. 밥나.
감사합니다.
공깃밥은 별도. 오늘은 바다 민박.
바다 민박입니다. 이름이 예쁘죠? 바다? 헉, 저 계신 봐, 저기 하얀 거. 아, 지금.
어, 저기가 있다. 응?
어, 귀여워. 어, 귀여워. <laughs> 옆집 개. 어, 우리 부른 것 같아.
왜 그러고 있어?
<laughs>
어머, 그치. 쟤가 너 털 봐. 야, 너 먹을 거 있으면 줬으면 좋겠다.
아, 진짜. 불 어딨어?
어머, 응.
어, 되게 넓어?
어디 보자.
와, 진짜.
어, 얘네도 화장실하고 여기 화장실 엄청 깨끗하네.
어. 와, 이거 굴러다녀도 되겠는데?
와.
와, 화장실 진짜 깨끗해.
어.
와, 여기는 오만 원이, 오만, 제일 싼데 제일 좋네?
음. 어.
와, 여기 완전 강추다.
어.
화장실에 곰팡이가 없어.
어.
우리 집보다 없어.
음. 바다민박 마음에 든다.
아, 홍원항 여기만 해야겠다, 이제.
어.
여기 되게 좋다.
그냥 내 집 같은 느낌이 들어.
그니까.
어.
어.
화장대도 딱 있어서 좋다, 이렇게.
와, 그니까.
음. 냉장고도 깨끗하게 이렇게 음.
아주 막, 그니까 이렇게 오픈 시켜놓고 전자레인지도 있네.
그다음 막 냉장고 전자레인지.
와, 짱이다, 짱이다.
마음에 들어.
여러분, 강추합니다.
어, 이불도 봐봐. 이거 매트도 이거 봐.
그래.
딴 데하고 좀 차별화야.
완전 이거 푹신이야. 우리 맨날 그 딱딱한.
그러니까.
네?
이 어.
와, 왜 여길 이제 알았지?
아.
여러분, 여기 홍원항을 오시면 여기만 와- 와야겠다, 이제. 홍원항 바다 민박입니다. 이 바다 같은 넓은 마음. 지금은 새벽 다섯 시입니다.
아저씨입니다. 음.
오늘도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짐을 싸서 나왔어요.
음. 생각보다 추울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 아침 공기 통쾌하네요.
네, 사람들이 많습니다. 새벽부터 이렇게 버스를 대절해서 오세요. 어, 어 여기, 여기, 아, 오랜만이네.
장동키님 주시죠.
오, 네.
응?
<laughs> 강동키님.
어머.
작년에 페라리
어,
예,
타주셔서 알고
맞아요.
예, 예.
오늘도 올릴 거라.
어, 보셨구나.
아이, 깜짝이야.
어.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
뭐야? 뭐야, 뭐가, 어, 빗방울이 떨어져? 벌써? 어머, 승선 신고를 다 하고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호. 이름이 뭔가 중후하지 않습니까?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 벤츠.
페라리오는 날렵했는데 메르세데스호는 좀 세련됐네?
응.
<laughs>
어, 비 오는데? 벌써?
우리 저거 고기 벌써 오면 안 되는데.
벌써 비가 와요. 그러니까.
아,
저희 배가 들어옵니다. 배를 탔습니다.
아, 여전히 오늘도 배를 타고 소비를 하시느라고 바쁩니다.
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이 분. 비슷하게 나가네.
정해주니까 좋다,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우리 뒤쪽에 청이다.
어, 이쪽 서. 오늘 물- 물살이 세서 십육 호를 쓸 예정입니다. 쭈꾸미 포인트에 도착했고 비가 옵니다. 비 많이 오는데?
나의 사진 호강성 좋아.
수건, 숟가락, 깨수기,
야, 나 모자 써. 모자 있어? 응, 이거.
새로운 아이템 장착. 갑자기 우비 소녀가 됐어. 비가 와서 우비를 입었습니다. 어디 정육점 같은데?
아. 머리 봐, 머리가 <laughs> 난리 났다. 응?
해가 뜨가 뜨니까 그러니까. 오비다. 오, 오, 음, 처음이야, 문어. 어, 먹물 나오라. 먹물 나온다. 음, 너무 춥습니다. 추워서 선실로 피신해 왔어요. 어, 이제 하루 종일 진짜 이러면 힘들 것 같은데? 엄마도 우비를 꺼내 입고 있습니다.
무장 무장.
오.
우리는 텔레토비 어, 선실에서 잠깐 몸을 녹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안 나오다가 새우, 새우 애기를 달았더니 바로 연거푸 두 마리가 나오네.
어, 그러니까. 응, 새우 작은 거.
음, 원래 새우.
어, 어, 걸렸다. 오, 아, 제발 낚싯대. 오, 됐다. 끊겼다. 오, 뭐예요. 오, 오, 이래도 돼?
날이 추워서 오뎅탕을 해주세요.
어, 뜨뜨뜨뜨.
오뎅 먹으니까 좀 낫네.
어,
뭐야? 안 풀려? 중, 중간 점검 몇 개 잡았어? 저는 세 마리. 엄마는
다섯 마리.
엄마는 다섯 마리, 전 여덟 마리.
<laughs>
지금 몇 시야? 저는 한 세 시간 만에 여덟 마리 잡았어.
우유야. 날씨가
세 시간에 완전 건지.
그래서
아. 왜? 했어. 왜, 왜 본인은 아까 갑오징어를 잡았습니다.
어.
엄마 잡은 거 제가 잡은 거예요?
그래서 잡아주는
안녕. 안녕. 아니, 이 먹물을 요즘 안 튀겨?
어. 야! 얘, 나 물었어. 어. 물었어. 이거 잡아.
우와, 우와,
뭐야, 그 입, 와, 여기를 꽉 문 거 봐. 자국 난 거 봐.
우와, 가시 뭐야? 우와.
야,
우와, 먹물 봐.
하나의 만들면
음. 오, 계속 나오네. 오, 오, 쭈꾸미가 공격이야.
오,
오, 오.
오, 몸이 나왔어.
옷이, 아니, 쭈꾸미가 여기 안에 들어갔어요.
몸이, 몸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방실씨. 어, 멸치 소스.
멸치.
다 비슷비슷한가 봐.
이, 이거 이, 이 김치국이 대박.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화면에?
우리는 텔레토비.
여기 불 떨어졌어.
텔레토비.
커피에 불 떨어져.
너는? 너는 뽀야, 뽀.
난 뽀야 뽀. 응, 장뽀.
장뽀. 정
엄마는 뚜비 뚜비.
뚜비, 그니까 뚜비. 많이는 못 잡았지만 커피 한 잔의 여유.
이번 컨셉은 호화 누리고 가기다.
어우, 야, 그러게.
우리 성냥팔이 소녀 같아 머리가.
이 비 오는 날, 음, 어, 너무 추우니까 이 따뜻한 커피가 어, 너무 소중합니다.
응. 응. 와우. 와우. 그치, 그치.
이렇게.
어, 또 열한 마리. 이걸 와. 그럼 이거 엄마 가져가.
아니, 아니야. 저거 가지고 스물다섯이지.
스물다섯 마리로.
그렇으면
다섯 마리로 가져가고. 갑오징어 따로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총, 총 우리들이 삼십 마리 잡았네.
나 아까 못 먹었어.
십칠. 나 막판에 십, 하나 더, 십삼. 딱 삼십 마리 잡은 것 같아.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집으로 가야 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아, 오늘 오중에 쭈꾸미 낚시를 했는데, 아, 쭈꾸미 얼굴을 많이는 못 봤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한 번 먹을 수 있는 여유 한 이 인분 이상은 먹어.
응. 일 점 오 인분 정도? 맞아. 맞아. 응.
쭈꾸미가 좀 씨알이 커서 골달하고 틀려서. 근데 이것도 추억이 돼요. 비 오는 날 쭈꾸미 낚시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가. 응. 응.
아, 근데 아쉬운 건 비가 오후에 그쳐줬으면 음, 좋았을 텐데, 음, 아, 하루 종일 비가 와갖고 전체적으로 다 많이 못 잡았는데, 응, 응, 그치.
아. 그러니까 한 타임이라도 끝쳐서 그때 막, 어, 하루 종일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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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가 제일 못 잡았죠. <laughs> 그래서 옆에 아저씨가 몇 개 주셔가지고.
아, 음, 그런데, 아니, 뭐 이런 날도 있고, 맨날 어떻게 맨날 잘 나옵니까?
맞아, 맞아. 쭈, 쭈꾸미도 먹고 살아야지.
이런 날에도 안 나올 수도 있고.
<laughs> 맨날 잘 잡히면 안 되지.
음, 어, 시월 구일 쭈꾸미, 어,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붕어 낚시를 도전 한번 해볼까요?
안녕. 이제 어. 어. 쭈꾸미는 끝났으니까 민물 낚시를 한번.
음. 있는데 이제 안녕, 반가 반가, 감사합니다.
안녕. 반가 반가는 만났을 때 하는 거야?
아, 참, 맞아. 만났을 때 그거 자르고.
아.
아, 장동키 채널 사랑해주세요.